여행 116일 차입니다. 해맞이의 명소 영덕 3사 해상공원에 왔는데요. 아침인데 벌써 온도가 34도에 육박해요. 다들 더워서 지금 지쳐 있어요. 계단도 왜 이렇게 많아? 머리가 탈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서 차에서 그냥 바다 드라이브 해야겠어요. 아침은 국수 1번지에서 먹으려고요.
삼촌, 유튜브 찍을 때는 신사스럽게 먹으면 안 돼요.
그럼 어떻게 먹어?
야무지게 먹어야 돼요.
<laughs> 회국수에 회가 듬뿍 들어있습니다. 맛있다. 칼국수 해물이 엄청 많은데요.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. 출장 온 주황산 가든에서 점심부터 먹으려고요. 면 된장찌개가 무료예요. 와, 맛있네. 올라가는 중인데 해가 떠 있는 중에 폭우가 내리는 기괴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. 주황산 가든 불고기를 선물 받았습니다.
뜨거울 것 같아.
아, 시켰어.
맛있다. 맛. 꺼져주세요!
버물려져 가지고 냉동돼서 유통되는 게 대부분인 식품 시장에서 뭐 밀키트라고 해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 식당에서 느끼는 그 맛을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고기와 육수, 야채를 따로 가는 저희가 약간 새로운 차별점을.